아씨, 퍼니싱 공방을 몇 년 만에 보는 거냐. 와씨, 봤던 게 2년 전인데 오늘 처음 이제 서버 통합되는 기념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도 해줬으면 좋겠다 공방. <laughs> 한국은 언제쯤 퍼니싱 공방 해주냐. 저번에 4.5주년에 큰 게 많이 왔었기 때문에 이번에 또 5.5주년에 또 큰 게 많지 않을까. 이거 미래시 캐릭터들도 되게 많이 풀어줄 것 같은데 기대된다. 뭐야, 이스마일 또 나오네? 페세루프 끝나고 난 이후의 얘기인가? 와, 아니 페세루프 이후의 얘기가 비앙카 바로 전 버전 시간대여가지고 이건 좀 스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大家好， 欢迎来到我们富海归 途版本的前瞻特别节目。
야, 비앙카 휘모. 와, 신캐 미친. <laughs> 솔로는 안 나왔어 이번에?
双赛琳娜的配 音演员，以及我们普通话的配音统筹。
공방? 아 진짜 명조에서 욕 오지게 먹고 안 나오나 보네.
哇，今 天这 个地方，
<laughs>
这个直播间那有
今天这个背景
아 저 퍼니싱 T 마음에 든다.
一些感慨啊，回 光陪着战双。
아 PV인가? 어 뭐야? 이거 걔 아니야? 센인가? 어, 센 맞는 것 같은데? 어 이거 저쪽 시네이도 쪽이네. 맞네. 아 뭐야. 와 근데 기체 진짜 존나 이쁘다. 와, 센 보스전 한 번 다시 해야 돼? 아니 또 죽여야 되냐고. <laughs> 와 사복권 뭐야 씨발. 아 존나 이쁘다 근데. 와 아니 너무 예쁜데? <laughs> 와 비앙카 기체 이렇게 보여주네.
模型的精度的一个提升。我们给了比方说玩那个侧面跟半侧面一些。
와 진짜 많이 발전하긴 했다.
专业了，就是说更好 看了，细节更多了。
와 휘모 진짜 이쁘다. 와
对，所以首先呢是我们的那个机体类型，我们这次比昂卡你就可以猜到，其 实它是对应有两种形态的嘛，这个也是比昂卡最新机体的一个那个最大的一个亮点。
와 라투디 보여준다. 와 씨 졸라 이쁘다. 우와 출전 모션이야? 미친.
对，然后其次
에? 우와 코페인가?
啊，蛇福剑第
是
우와 씨발 뭐야.
一次出现这个
双形态对应的一个设计也是不一样的。
야, 야, 심은 모션 있네.
在 光形态的时候，我们的剑是有现一个和一个体大长剑的一个这样的一些区别。
미친. 우와. 우와.
是的，
太耳熟了，
大常见。
是的，是的，
这个
존나 멋있네
是的。
动作真的是。
씨발.
形态的时候，我们就会有对应一个那种 正常的剑，对。
와. 와, 몇 개야 기술이? 개 느낌도 나는데?
然后在动作过程中就会有类似的一些编织的形态，所以我们想尝试这样的 一些突破吧。
우와. <gasps> 우와. 와, 개 이쁘다.
听上去下了很大的功夫了。
야, 씨.
那除了这个之外，动
先在 一些
존나 이쁘네 씨발. 아, 출시 스킨인가 보다. 와, 일러 존나. 일러는 이쁜데. 야, 씨, 미친. 아, 괜찮긴 한데, 야, 기본 일러스트가 너무 잘 나왔어. 와, 야, 약간 아우 그 수이 스킨 생각나는데? <gasps> 우와, 씨. 아, 필살기 너무 멋있는 거 아니냐, 진짜. <laughs> 벽돌을 뿌리는데 그냥? 와, 미친. 결산 뭔데? <laughs>
看到了吗？
기본 스킨이 너무 이쁘다.
非常好，非常秀吧。
是想让 直观它能，然后
오, 이벤트 배너인가 봐.
比安卡的这 样一个形式，对吧？
<gasps> 너무 이쁘다, 씨.
是的，是的，然后更。
누구야? <gasps> 씨발, 누구야? 와, 깜짝 루난 줄 알았네. 와, 수영복 스킨 나오는구나. 야, 이쁘긴 한데 웨딩에 넘사다. 야, 아, 야, 근데 이펙트 존나 시원시원하다 진짜. 이게 어떻게 불속성?
와, <laughs> 파도 밀어치는 거 봐.
在我们身上的所有
야, 얘 아까 약간 아우 느낌 난다. 뭐야? 제타비? 와, 근데 제타비 수영복 스킨 맞네. <laughs> 레전드다.
生存者。
이거 제타비 S 내겠다는 의지 아닐까? 귀엽네. 뭐야? 어? 스킨인가 또? 어? 세레나? 세레나네! <laughs> 머리 색깔만 보고도 알겠다. 야, 세레나 웨딩? 잠깐만, 진짜예요? 아니 <laughs> 세레나 웨딩이에요? 아, 나 일본풍 좋아하는데. <laughs> 아, 존나 이쁘게 나왔다. 맞네. 바뀌잖아. 이거 가챠 스킨이야 이거. <laughs> 와, 세레나 바로 가챠 스킨 맞네. <laughs> 야야, 심홍수형 동급 스킨 나오겠다 이거. 와, 머리 색깔 미친. 와, 미친. <laughs> 개레전드다, 개레전드.
图底彼岸，
와, 미쳤어. <laughs> 아, 씨발 사야겠네. 아, 가챠 스킨 잘 받았네.
新 的主界面场景和配套的新语音，在这 里能够希望能够增加一些。
일러스트 봐. 미쳤나봐. 아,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와. 와, 너무 예뻐.
色研发权，还有这 个5.5周年的纪 念意识和聊天当 中，直接登录就可以通过邮件领取。
아, 로그인하면 주는 건가 봐. 와, 존나 이쁘다. 야, 일러스트 너무 예쁘다. 미친. 삼종실.
哦。
가브리엘이요? <laughs> 에? 진짜 지랄하지 마세요.
各 位下辈子要做个好人。
오, 뭐야? 릴리스인데? 와저씨 스킨인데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뭐지? 반즈? 아닌데? 아니 이 조합 뭐야 도대체?
要不是
어? 어? 뭐야 이거? 어? 잠깐만.
你的选择会有
야, 갈브레나 비슷한 애 나오는데? 뭐야? <laughs> 뭐야, 신계인가? 이거 신계 이거 아니야 이거? 아, 평행세계야?
这个稍后会介绍的这个。
这是平探 索的流程，收集必要到底发生了什么 东西， 然后在这个推 进的过程中呢，做一个联机的玩法 嘛。
<laughs> 아니 잠깐만, 퍼토체스야? 명주에서도 이거 하고 있더니 여기서도 이거 하네.
但是当时是因为各种各样的里面的
퍼니싱 포스? 이 컨텐츠 버린 줄 알았는데 사냥하는 모드 또 나오나봐.
这个听起来还不错。也就是说，未来如果说我们组
这个例会，对吧？
어?
我们来看一下例会，
哦，所以 这个 例会，您这边是设计，
뭐야? 신규 캐릭터 나온다. 얘 누구야?
我是美术，对。
他是美术。
인형사 나오는데?
您
어? 이거 하명 스킨, 하명 스토리 때 나왔던, 설마 얘도 풀블은 아니지? 베로니카도? 에? 진짜? 아니지? 베로니카 풀블이라고? 이거, <gasps> 야, 씨발, 베로니카 풀블이다. <laughs> 베로니카 풀블로 나오네. 레전드네.
是
아, 생각도 못했어.
是呢，今天还 是把舞 台留给我们的阿杰。
진짜 로제타 같은 캐릭터 하나 나오네.
英跟 他们两 个是针对人类和机械，这有
아, 씨발, 아마모일 것 같다 왠지. <laughs> 어?
这
哎，
白色羽毛。
뭐야 이건?
体怎么？
깃털? 어? 인멸전주? 인멸전주인 것 같은데? 어? 설마! 와, 잠깐만. 인멸전주면 리우밖에 없거든? 와, 리브 신규 기체 맞나보다. 그리고 리브가 나올 때가 됐어.
的 啊，但是我们其实想让你猜一下，比如说你看到刚才这 个片子之后啊，你觉那我们这个涂装
리브 안 지금 백야로 우려먹은 지 존나 오래돼가지고. 어? 뭐야? 곡 스킨 나온다.
曲 呢，我们是取是一个九龙，其实是非 常的英姿 飒 爽的。
수장님 스킨 나오네. 이쁘다. 야, 수장님 스킨 드디어 이쁜 거 받는다.
对，然后我们这套万世的 服装的设 计是跟原来的这个 绽放世界光中，其实是一个 遮闪的一个危险的，对，这也是它的
어? 아, 반즈 스킨 나온다. 오, 릴리스 스킨. 야, 이거 사야겠다. 이거 괜찮네.
帕 米什要 进行联动的 对象啦，也动。
와, 삼식이 저거 스킨 내줬으면 좋겠다.
罗森
对，这次也是希望能够给这个
로손이랑 콜라보해?
哦，
游戏会欢嘉年华，知道
뭐야? 퍼니싱, 나 명주랑 퍼니싱이랑 콜라보하는 줄 알았어.
是的，是的，是的，这是一场光的这个 IP 呢， 就是因为日益。
<laughs> 아니, 카르띠띠 갑자기 왜 나오냐고. <laughs> 그래도 오래 했네, 이 정도면. 확실히 공방이 맛있긴 하다. 아, 씨발. 아, 한국도 그거 진짜 공방 해주면 안 되냐? 아, 진짜 미치겠네. 뭔가 디테일적인 부분을 좀 알아듣고 싶은데 실장 될 것 같은 캐릭터들도 보여주고, 일단 리브 신기체가 진짜 기대되네. 와, 인멸전주 나올 때 소름 쫙 돋았다 진짜. <laughs> 세레나 씨발 스킨까지. 우리 어떻게 되냐. 한서분 버전업 저거 어떻게 될라나. 아, 또 지갑 존나 깨지겠네. 아, 6주년엔 퍼프널드 오겠지? 진짜? 나 퍼프널드 아직 기다려요. <laughs> 빨리 와.